두목넷, 단합, 정보처리 필기, #096, 서비스 공격 유형 1. 서비스 공격 유형 2S, 시스템의 자원을 부족하게 하여 원래 의도된 용도로 사용하지 못하게 하는 공격 방법이다. 정보 보호의 3대 목표 중 가용성을 위협하는 행위로서 공격자가 임의로 자신의 IP 주소를 속여서 다량으로 서버에 보낸다. Smurf, 공격 대상의 IP 주소를 근원지로 대량의 EMPP 응답 패킷을 전송하여 서비스 거부를 유발시키는 공격 방법이다. Ping flooding, 네트워크의 정상 작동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 사용하는 ping test를 공격자가 공격 대상 컴퓨터를 확인하기 위한 방법으로 사용하는 공격 방법이다. Ping of death, 비정상적인 EMPP 패킷을 전송하여 시스템의 성능을 저하시키는 공격 방법이다. 단합은 단박합격의 약자입니다.